오늘 해운대 백병원에서 진료를 보고 왔는데 제가 다친 손이 이쪽 손이고 시트를 이쪽에 찧었어요. 원래는 기계로 옮겨야 한 건데 사람이 들고 옮기는 그런 행태를 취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화가 나는 게 이쪽 손이 안 접힙니다. 이렇게 너무 늦게 왔대요. 이걸 계속 이렇게 접어주고 눌러주래요. 예전처럼 손이 돌아갈 수 있게. 근데 너무 늦게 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만약에 제 윗분들이 빨리 병원 가보고 MRI 촬영하고 치료받아라고 말씀해 주셨으면 제 손이 이렇게 된 일은 없었겠죠. 그래서 제가 억울한 겁니다. 그런 걸 쓰는 거고.